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일랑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친구가 멀어진다고.
잘 안 오르네요. 아, 고기 오른다. 내가 잡을게, 저거.
찍어보시오. 자, 이거 자꾸 찍어봐. 자, 찍어봐. 요렇게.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새로운 시절 인연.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어들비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며 징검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렌 가슴. 아, 꽃비 내리면 봄바람이 산들산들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하모니카 불던 내 고향 뒷동산에 보름달이 뜨며 산모퉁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산모퉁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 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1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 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일기냐 못난 놈. 속귀에 경일기냐 못난 놈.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울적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고민 있다면 와요. 소주 한잔하며 뭐든지 다 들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어디 아프면 와요. 누나 손은 약손 내가 호해줄게요. 외로울 때면 와요. 아무 때나 좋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예쁜 누나랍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여자.
아, 수구리 같다, 수구리. 아. 천천히, 천천히 돌려봐. 뛰어, 뛰어. 돌려, 돌려.
정말 잘하라. 아우, 자갈 끼는 거 봐라. 야, 상수 자갈 꼈어. 잘해. 무거워. 수업해.
아니야. 통발 하나 더 있어. 미끼 있잖아, 미끼.
던져, 던져. 하나 더 볼 거야, 하나 더 볼 거야.
야, 경호야, 하나 더 한단다.
아니에요, 똑같은 거 아닌 거야. 누가 그래요, 낚시가 무섭. 낚시는 사모님들이 100% 안 가요, 못 가요. 낚시를 잡아놔.
야! 안 돼, 안 돼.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날 보러 와요. 착한 누나랍니다. 영원히 변치 않을 여자. 당신만을
굽는 거예요? 굽는 거. 아, 그러니까 이제 들기름에 식용유 넣고 굽는 거예요?
네, 살짝.
그러니까 약하게.
근데 그거를 껍데기부터? 아니, 껍데기부터 구워도 되고 뒤부터 구워도 되는데 예, 껍데기부터 굽고 앞을 구면은 이 오그라졌던 게 다 터져요.
타지 않게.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제 사이가 온다. 그러면 손님한테 이렇게 내놓을 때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해주면은
가위가 너무 길어.
맛있어.
아주 맛있어.
그게 이게 그러니까 물에다가 순간적으로 꺼낸 다음에 무, 양파, 파 흰 부분 해서 갈고 부직포에 짜고 다시마 멸치 물 끓인 물에다가 섞어서 마늘, 다시마, 물엿, 매실, 고추장을 넣고 끓여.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만든 다 끓이지 말고 그 고추장이 좀 이렇게 되직하게 해가지고 예, 주부들이 아니까 그거를 그 양념을 이게 우리가 감이 오잖아.
고추장 물만 끓이라고?
그리고 참기름, 그러니까 직접 때깔을 한번 해서 한번 먹어보세요. 그러면 이게 그냥 우리가 물에 뚝뚝 담궈가지고 해가지고 말라가지고 그냥 굽는 거하고 절대로 맛이 틀려요. 이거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 그렇지.
숙성된 다음에 네?
바로 구우면 맛없는 거예요? 난 바로 구워. 숙성시키라는 최고야.
아니. 우리 이런데 여기를 내가 지난번에 손님 와가지고
저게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속초로 한번 내려와서 시식을
나는 당신의 여자랍니다. 옆집 누나랍니다.
네.
그게 없어. 돈이 좀.